예, 용호가 이렇게 계엄이 선포됐다가 지금 해제가 됐다고 하는데
자꾸 그러니까 민주당이 반국가 세력이라 하면서 척결해야 된다고 하면서 계엄을 했는데
계엄했다가
한동훈도 위헌 위헌죄.
그러니까 국회에 들어가서 이재명, 한동훈 국회 일당을 체포하라 그랬대, 본인들이.
해제가 됐는데 나라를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곽장로 가는 길에 귤이랑 커피 내린 걸 <laughs> 이렇게 담아놓고 오랫동안 있었는데 <laughs> 드리려고 합니다.
실패했대. 그거 실패한 실패한 게 말이 되나?
여보, 커피하고 귤 잡수세요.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고마워.
그러니까
제가 내린 커피예요. 네, 곽장로는 군인 가방에 이렇게 담아서 다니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이제 그만하고 싶었나?
목장갑을 끼고 다니시네요. 요 가죽 장갑도 있잖아요. 일할 때 이게 편해요.
목장갑이 편해.
일을 많이 해서 목장갑을 끼고 다니십니다. 이거는 뭐죠? 워머네요. 워머도 하고 여기 있어요. 너무 따뜻하게 하세요.
음,
옷은 하나님이 주셨죠.
음,
잘 입고 다니시네요. 네, Angel Song 무스탕이랑 여보 안에 모피가 있던데 그것도 무스탕이라 그래요.
음,
양털만 무스탕 아니고.
음,
네, 제 무스탕이랑 또 곽장로 무스탕이랑 하나님이 예뻐해서 주셨습니다.
잘 다녀오세요.
음,
네, 잘 다녀오세요.
아빠 휴대폰.
음,
휴대폰 꼭 챙기고 패스도 챙기세요. 패스 맞죠? 잘 다녀오세요.
음.
오늘 말씀 뭐였죠?
아, 이상하게 정호찬 목사님 설교하고 나면
이거 다 녹음되는데 목사님 다 들으세요. <laughs> 예.
무슨 말씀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 부르짖음, 하나님의 부르짖음을 기억하자고, 귀 기울이자고 하셨죠.
그건 그런데, 늘 결론이 똑같다.
네. 네, 하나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세요. 샬롬. 네, 결론은 항상 하나님의 부르짖음에 귀 기울이자고 하신다고 합니다. 네, 오늘도 하나님의 부르짖음과 드고아의 목자의 그런 외침처럼 귀 기울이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샬롬, 감사합니다.